유월 칠일 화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복음성가 성령이여 내 영혼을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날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닮아가도록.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내 영혼을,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 하나님, 오, 성령 하나님, 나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채우소서. 할렐루야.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할렐루야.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다시 한번 더. 성령이여 내 영혼을, 성령이여 내 영혼을 주님 앞에 간구합시다. 충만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내 영혼을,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 하나님, 오, 성령 하나님, 나 다시 새롭게 하소서. 할렐루야. 채우소서. 아버지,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갈망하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오늘 우리 가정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팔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내가 지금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라는 그런 분이 계십니까? 어, 그렇다면 왜 그 사람을 나는 미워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마 그 사람에게서 열등감을 느꼈다든지 아니면 어, 그 사람이 어, 나에게 피해를 입혔기 때문에 아마 그 사람을 미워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어, 이유 없는 믿음, 어, 미움은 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내가 미워하는 대상을요, 한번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봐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절대 악인이 아니라 어, 그저 평범한 사람이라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사람을 계속해서 나쁜 시각에서 보게 되면 그 사람은 계속해서 나쁜 사람이 되는 것이고, 어, 나는 그의, 그를 향한 미움을 거두지 못하고 계속해서 어, 그에 대해서 미워하는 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사실 우리가 미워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 우리의 머릿속 가운데는 나쁜 생각이 계속해서 자라나게 됩니다. 이 생각이라는 것도 마치 나무가 자라는 것처럼 우리의 머리 가운데서 계속해서 자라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쁜 생각을 하면 나쁜 생각이 계속해서 자라나는 것이고, 좋은 생각을 하게 되면 좋은 생각이 계속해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쁜 생각이 계속해서 자라도록 내버려 두게 되면 그 나쁜 생각이 결국 그 사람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피해를 끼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나쁜 생각을 계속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생각을 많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그 사람과의 관계도 망치지 않게 되는 것이고 나도 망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사울이 다윗을 어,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계속해서 나쁜 생각을 하게 되고 또 나쁜 계획들을 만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울왕은 모든 일에 어, 형통하게 해결해내는 어, 다윗이 너무나도 얄미웠고 어, 또 그를 어, 미워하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 자신이 그런 다윗을 어, 미워해서 시기해서 그애를, 그에게 해코지를 하게 되면 백성들로부터 원망을 받을 것이 뻔했기 때문에 자신이 어떻게 직접 나설 수도 없는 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쁜 생각을 계속하다가 나쁜 방법을 생각해내게 됩니다. 그것은 자신의 맏딸 그 메랍을 어, 다윗의 아내로 주고 어, 그에게 어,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가도록 만드는 어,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다윗이 전쟁을 하다가 혹여 어, 블레셋 사람들에게 죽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어, 그런 계략을 꾸며놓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요, 그의 제안을 단칼에 거절합니다. 다윗이 거절했던 이유는 너무나도 겸손했기 때문에, 감히 자신이 무엇이간데 그와 같은 은혜를 입겠습니까? 라는 마음으로 이 사울왕의 제안을 거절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사울의 속마음은 아마 타들어가는 그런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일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그런데 사울은요, 여기에서 그 나쁜 생각을 끝내지 않고 또다시 다른 일들을 계획하게 되는데, 그것은 자신의 딸, 또 다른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는 이것을 이용해서 다시 다윗을 죽일 계략을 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첫 번째 방법이 실패를 했기 때문에 다윗이 거절할 수 없는 그런 조건을 내세우게 됩니다. 그게 무엇이었냐면, 어, 너의 그런 지위와 신분은 중요하지 않다. 다만 내가 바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블레셋 사람의, 사람들의 표피 백 개를 원한다. 그것만 나에게 가져다 준다라고 한다면 너는 충분히 나의 사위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단다 라고 그렇게 조건을 내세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도 모르고 사울 왕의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 블레셋 땅에 들어가서 블레셋 사람 이백 명의 표피를 베어서 사울 왕에게 바치게 됩니다. 이번에는 다윗이 자신의 실력으로 그 어려움을 극복해낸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의 입장에서는 또 답답했을 것입니다. 일이 이렇게 돼서는 안 되는데 왜 자꾸 일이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다윗이 너무 밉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또 다윗이 너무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두려움이 사울 왕의 마음 가운데 생긴 겁니다. 그런데 끝까지 이 다윗을 미워하는 것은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일이요, 끝에 가서는 다윗을 망하게 하는 일이 아니라 결국 사울 자신을 망하게 하는 일이 되었고, 결국 전쟁터에서 자신과 또 자신의 가문이 또 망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끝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처럼 우리가 나쁜 생각을 하게 되면 결국 자기에게 피해가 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나쁜 생각은 거두어들이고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좋은 생각 가운데 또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우리로 하여금 또 좋은 일들을 행하도록 하시게 하실 겁니다. 아무쪼록 나쁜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좋은 생각을 많이 하는 분들이 되셔서 언제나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머릿속으로 좋은 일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좋은 생각을 가지고 그 일들을 실천해 가보시기 바랍니다.